한 남자가 캔버스에 불을 붙입니다. 화염 방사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푸른 불길. 캔버스가 타들어갑니다. 남자는 물을 뿌리며 불의 방향을 조절합니다. 타오르는 흔적이 하나의 그림이 됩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파리 외곽의 한 가스 실험센터. 이브 클라인은 백오십 점이 넘는 그림을 불로 그렸습니다. 화염의 온도는 천 도가 넘었습니다. 실험실 안은 타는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. 안전요원들이 소화기를 들고 옆에 서 있었습니다. 언제든 불을 끌 준비를 하고 있었죠. 그런데 클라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불이 약하다고 느낄 때마다 더 강한 불을 요구했습니다. 왜 그는 불을 선택했을까요? 이 질문에 답하려면 그의 과거를 봐야 합니다. 그는 평생 뭔가를 지워온 사람이었습니다. 캔버스에서 형태를 지우고 파란색만 남겼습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전시장에서 작품을 모두 치웠습니다. 텅 빈 방만 남겼습니다. 삼천 명이 아무것도 없는 방을 보러 몰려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붓마저 버렸습니다. 대답은 불 자체에 있었습니다. 불은 형태가 없습니다. 불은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. 불은 타오르는 그 순간에만 존재합니다. 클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불은 찰나만 존재하고 사라진다고. 바로 그 순간을 포착하는 것이 자신의 예술이라고. 그가 남긴 것은 불의 흔적뿐이었습니다. 검게 그을린 자국, 재가 된 표면, 열기가 지나간 길. 불과 일 년 뒤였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, 클라인은 서른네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하지만 그가 남긴 불의 그림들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. 세계 곳곳에. 지금 그의 작품들은 수억 원에 거래됩니다. 그는 붓으로 그릴 수 없는 것을 그렸습니다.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을 만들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남겼습니다. 불, 색, 공허, 침묵. 그가 평생 실험한 것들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는 이것마저 팔기 시작했습니다. 텅 빈 허공을. 당신의 삶에도 그런 허공이 있습니까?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. 허공은 얼마에 팔 수 있을까요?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본 영상에서 전체 이야기를 확인하세요.